이병인 기자, 최근 그 음식물을 줄이기 위해 지자체들이 여러 가지 묘안을 내놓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음식물 쓰레기가 급증하면서 각 자치구마다 한 달 처리 비용만 수억 원씩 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서울 서초구가 전국 최초로 음식물 처리기 설치를 의무화하는 조례를 만들고 설치 비용까지 지원하는 등 적극 대처에 나섰습니다. 최근 주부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넣고 2시간 정도 지나면 바싹 마른 상태로 변합니다.
쓰레기를 이제 버리러 나가지 않아서 좋고 또 냄새도 안 나고 미관상도 좋고 너무너무 편하네요.
전국 지자체 가운데 최초로 서울 서초구가 음식물 처리기 설치를 의무화하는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일반 가정에서 구입할 경우 최대 20만 원의 보조금도 주기로 했습니다. 서초구는 올해 450세대를 대상으로 음식물 처리기를 시범 설치한 결과 쓰레기량 배출량이 75% 정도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서초구는 다음 달부터 오는 2012년까지 관내 10만여 가구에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보급해 연간 50억 원가량의 예산을 절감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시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